오늘은 멸치형한테 휴지를 달라고 그러면서 이 쌈장을 손에 묻혀보겠습니다. 쌈장. 네, 이만큼 묻히고. 멸치형! 형, 저 휴지 좀 주세요, 휴지!
자.
형, 고맙습니다.
아! 아, 진짜, 야! 아, 야!
<laughs> 형! 아, 문 닫으세요. 저 화장실에.
아, 뭐하냐고, 이거 뭔데, 이거?
<laughs>
아, 진짜.
형, 쌈장이에요, 쌈장! 고기 먹을 때 쓰는 쌈장이에요, 쌈장. 형 놀래켜 주려고 한 거예요. 아, 진짜로.
아, 아니, 이런 자들 왜 쳐, 자꾸!
<laughs> 아, 그냥 재밌잖아요, 형.
아, 진짜.
아, 빨리 나가요, 형. 멸치 형이 요즘 미용실 가게 돈 좀 달라고 귀찮게 쫓아다녔거든요. 오늘 이렇게 가발로 멸치형 머리 자르는 것처럼 하면서 멸치형을 놀래켜 볼 거예요.
뭐해?
형이 요즘 맨날 머리 자르고 싶다고 그래서 제가 잘라줬죠. 머리 자른다면서요.
왜 자르냐, 네가?
자르고 싶다고 그러니까 제가 잘라드렸죠.
아, 진짜 네가 뭐 내 머리를 왜 자르냐고.
원래 자를 거였잖아요, 형.
그러니까 네가 왜 자르냐고 왜 미용실 가려고 그랬는데.
사실 이거 가짜예요, 형. 가발이에요, 가발. 가발 자른 거예요. <laughs> 아, 제가 미쳤어요, 형. 제가 형 머리를 자르게. 아, 자꾸 형 귀찮게 쫓아다니니까 제가 그냥 이걸로 자른 거예요.
야, 춘식아, 나 운동하러 가거든?
네.
이거 어때?
아, 너무 촌스러운데요?
이거 촌스럽다고?
네, 색깔이 그게 뭐예요, 형?
어, 그래? 그럼 이거는?
이게 더 괜찮을 것 같긴 한데, 왜 색깔이 뭐가 중요해요? 누구한테 잘 보이려고요?
아, 쎄리가 응원하러 오잖아.
아, 그러면 잘 보여야죠.
아, 그럼 잠깐 한번 입어볼게. 아, 뭐가 나은지 봐봐봐.
네네. 네.
잠깐만. 어씨, 뭐야?
입어요, 형. 왜 옷을 제대로 못 입어요?
뭐야?
아, 씨.
옷을 입어야지, 제대로. 뭐예요, 형?
뭐야?
축구하러 가려면 급하게 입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? 지금 빨리 가야 될 것 같은데요?
아, 씨. 아, 저.
왜 그래요, 형? 옷을 못 입어요, 왜? 응원하러 온다면서 형 미리 가가지고 얘기 좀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? 뭐예요, 형?
뭐지?
형, 옷을 왜 이렇게 옷을 못 입어요, 형?
아, 뭐.
<laughs>
이거 왜 갖고 있어, 이거를?
아, 형, 얄미워서 그렇죠. 형만 맨날 데이트하러 가고.
아, 씨.
아, 빨리 옷 입어요, 형.
아, 이거 바보라고. 아, 진짜.
알았어요, 안 할게요. 진짜 안 할게요. 아, 이게 훨씬 더 나은 것 같아요.
이게 더 나아?
네, 이거 입고 가요.
오케이, 그럼 이걸로. 오케이, 알았어.
알았어요.
Hickory dickory dock, the mouse ran up the clock. The clock struck one, the mouse ran down.